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SNK 대 캡콤이라는 게임 할 거예요. 2003년에 나온 건데요. 해보진 않았어. 근데 시청자들이 대부분 CVS 캡콤 대 SNK는 잘 만들고 재밌는데요. SNK 대 캡콤은 그지같이 만들어서 똥 같은 게임이에요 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 하기 전에 잠깐 5분 연습했는데 똥 같은 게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캡콤 대 SNK를 해보고자 했더니 캡콤 대 SNK는 뭐 요걸로 할 수가 없더라고. 뭐 이상한 저기 뭡니까, 파이트케이드나 뭐 스팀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 그냥 재미삼아 안 해본 게임이니까 SNK 대 캡콤 얼마나 거지 같은 똥게임인지 해보겠어요. SNK, 참고로 SNK 대 캡콤은 SNK가 만들고 캡콤 대 SNK는 캡콤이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SNK가 2003년이었지만 캡콤에 밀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이제 뭐지, 내년에 사무라이가 새로운 SNK 기대작 사무라이가 새로 나오니까 그건 되게 기대가 되네요. 일단 자, 거지 같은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요. 뻘렁 뻘렁. 자, 10번째 인간. 1, 2, 3, 4, 5, 6, 7, 8, 9, 10. 채번개네. 거지 같은 인간. 여기서 복수해야지. 자, 여기서 내가 복수해줍니다. 그리고 3대3 아니고 1대1인데요. 아무튼 그지 같아. 그냥 킹 오브 94나 95 같아. 1대1 킹 오브 94나 5 하는 그런 느낌? 한마디로 거지 같은 느낌이죠. 잠깐, 게임 소리 안 작죠? 아, 누구 알고 최번개라! 저 최번개를 고르고 있어. 내 캔, 내 고키로 잡아줘야지. 바로 그냥 센케 가버려요. 이게 무슨 킹 오브 98인 줄 알아? 여기서 최번개가 통해? 나라가 자빠지래. 뭐라고 지금 뭔 대화를 나누는겨? 와봐. 어? 이게 무슨 갓코치 당하려고. 킹 오브 98인 줄 알아? 어? 여기 통해? 여기서 안 통해! 여기서 안 통한다고? 여기선 이런 거로 다 끊긴다고. 아, 이거 초필사가 왜 나가냐? <laughs> 뭐야? 오, 초필 할 줄도 알아. 여러분 게임 소리 안 작아요? 어? 오, 어려운. 어려운데 왜 안 통해? 아, 왜 안 통해?
이거 킹 오브 98 아니야. 거지 같은 게임이고 94와 95와 같이 약간 단순하면서 그런 게임이거든. 잠깐만 여러분, 내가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아, 이거 조작감이 뭐 있다 야 이거 조작감이요 영 거지 같아 이거. 이게 이 SNK가 지네 저기 SN 캐릭터들한테만 유리하게 만들어서 캡콤 캐릭터들이 꼬진 것 같아 이거. 아이 나이스. 역전, 아 역전이 힘들어. 아, 이렇게 거지같이 만들었어. 자, 야구 하지 말어. 야구 얘기하지 마! 오케이, 봐봐. 이게 내가 SNK보다 사실은 캡콤 캐릭터들을 더 잘하고 스파를 훨씬 잘. 아, 근데 머리호빈이 왜 이게 끊기냐고. 아우 느려. 어! 아이씨.
야구 언급 하지말라니 안할게요. 청주와 2대1 패배 그리고 M자 탈모.
순옥살! 아이, 순옥살 왜 안 돼 이거. 여러분 아직 안 죽었어. 최번개를 무슨. 아니 근데 조작감이요 되게 정말 거지 같다. 아, 이거 시간이 얼마 없는데 이거 시간이 너무 없으면은 조금 그래요. 아, 잡아버릴까 이거. 아, 여러분 이거 좀 약간 사기. 아이씨! 자, 최번개 자, 여기서는 내가 복수를 해줘야 돼. 거지 같은 최번개 진짜. 그래, 캔으로 가자. 캔. 하얀 캔. 하얀색 없어? 하얀색? 그냥 해. 아이, SN, 아이, 캡콤 여기서 최번개가 이게 말이나 되냐고 이게. 왜? 아, 근데 뭐 조작감이 이렇게 거지 같아 이거. 아, 여러분 이거 게임 하지마. 이게 무슨 킹 오브 98인 줄 아냐고 이게. 이게 연결이. 아, 열받아. 잠깐만.
신유 하도캔 맞아야지. 아이씨. 아, 신유 하도캔. Command 뭐? 나이스! 진짜 후루룩 캐팔! 역전 가요. 잉? 와봐, 와봐. Come on. 워력에 맞으려고. 역전 가요? 잡어. 워력엔. 가자, 이겼다, 이겼다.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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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가가, 와봐, 임마, 와봐! 와봐, 임마, 와봐! 우와. 자, 역시 켄이야. 내가, 강한 켄이야, 강한 켄. 자, 잠깐만요. 지금 영상이요. 잠깐만요. 지금 이거 스킵할게요. 왜냐면 저게 브금이 아니고 그냥 영상 동향 것 같아. 이거는 내가 쉬는 시간에 따로 틀어드릴게요. 지금 방금 10,000원 그거 브금하신 분이 브금 삼은 게 아니고 영상, 그냥 영상 같아. 그래가지고 이따 쉬는 시간에 틀어줄게요. 다음 릴 한 장 할 때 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양해, 그럴게요. 왜냐면 저게 아무리 생각해도 브금 음악이 아니에요. 왜냐면 봐봐! 우와! 캠 되게 좋네! 어? 그렇지, 나의 역시 멋진 캔이란 말이지. 죽으라고, 죽으라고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멋쟁이 캔으로 복수전을 성공하고 있어요. 최번개 해봐! 그게 되나? 어? 3선승 1대1. 이게 1대1이니까 금방금방 끝나요. 3선승으로 갑시다. 아도겐. <laughs> 안 통하니? 오! 이 영어의 이 지르기 뽕! 어? 이게 어떡하면 좋아. 맞아. 근데 약간 게임이 그지 같긴 해. 굳이 두 줄을 왜 만들었는지 몰라. 아니, 2대1을 하던가 차라리 2대1을 해놓지. 한 줄 한 줄. 그쵸? 쓸데없이 두 줄이야. 뭐 사무라이도 아니고 리얼바우트도 아니고. 그쵸? 약간 쓸데없이 저기 뭐지? 게임이 좀 지루한 면이 있긴 하네요. 그건 어쩔 수 없네요. 그냥 합시다. 오늘 그냥 이거 오늘 하고 이제 안 할 거니까. 아, 이게 연속기가 안 되는구나.
와봐, 워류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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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왕워류겐. <laughs> 슉! 아이고, 괜했다, 괜했다. 아, 괜했다. 아, 괜했다. 이겼다, 이겼다. 왕소류겐. 최번개가 좀 느려 터져졌어, 여기서는. <laughs> 요만큼밖에 안 되네. 원래 저기 뭐야, 어? 아, 이 연속기가 좀 됐으면 더 이런데. 어려워. 슉? 와봐. 근데 여러분, 타격 소리도 별로 안 좋은데요? 조금만 들었겠지? 하도겐, 하도겐. 오! 안! 야, 안 통했어? 야, 이건 연속적으로 안 통했겠지. 아이스 역전. 와봐. 나의 역시 캔이야. 어? 최번개 요새 이렇게 꾸지라고. 아, 이거 커피 날려서 준다. 와봐. 뭐, 어? 오묘, 묘상, 월요일. 이 시대 소유 래파. 여러분, 왜 안 통하느냐? 여기선 소점프가 없거든요. 2대1. 소점프가 없어가지고요. 나의 그 엄청난 대공에 힘을 못 쓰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역전을, 여기서 복수를 하네. 여기서 복수를 해요. 와봐, 와봐. 역시 나의 캔, 빨간 캔. 하도겐, 하도겐, 하도겐. 그래, 헤야. 와봐, hey, come on. 하도겐, 하도겐, 워류겐. 아이, 뭐 이렇게 시끄러워. 방해하지 마, 임마! 지금 이겨야 되는 시점에. 자, 이건, 이런, 여러분, 부금이 소리가 너무 시끄럽지 않나요? 아, 이거 아, 이게 걸렸어야 됐는데. 하지만 내가 지고 있지 않다는 점. 절대 지고 있잖아요. 월요일. <laughs> 이게 소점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안 통하는 이 시점, 어? 와봐, 와봐, 우, 워류겐. 역전 불가능한 워류겐, 워류겐. 가뎀. 뭐야? 또도도 와봐. 점프하면, 예! 뭐야, 이게 저? 어머? 야, 이게 이 무적의 승룡이 이게 지다니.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건. 어?
아, 도르겐. 점프 뛰면 막 머리오겐. 해? 하도겐. 해? 왕 뭐. 오케이. 칭칭퐁. 칭칭퐁. 아, 16캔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자, 그런 거 금지. 도르겐, 도르겐, 도르겐. 와류겐. 끊어버려. 에이, 가만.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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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바우, 와바우. 아씨. 아이, 시간. 아이, 거지 같은 시간. 와봐, 와바우, 와바우, 와바우. 나의 캔 앞에서는. 아이씨, 참, 이거 잡아야 돼, 인간적으로. 왕소류캔! 하도캔. 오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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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까지 막네. 에? 안 통했니? 안 통했어? 안 통하니? 월요겐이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또 짜증나게 좀 그러네, 진짜. 이기고 있어. 와, 월요겐. 아이씨, 아이씨. 아, 이거 초피했다고, 나는! 아, 저 도망가는 거 봐! 도망가지 마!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되겠어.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죽어. 나 지금 대기 열받았어요. 지금 2대2가 됐지? 자, 지금 내가 지금 되게 열받은 이유가 뭐냐면, 최번개지. 여기서 복수해줘야 돼요. 자, 봐봐요. 이 최번개 꼬라지 봐봐. 최번개 저거 갖고 있지. 베가를 부른다. 얘 죽었어. 베가다. 어? 베가라고! 베가야. 진정한 쩝쩝이가 누군지 알려줘야 되겠어. 아, 왜 이렇게 꾸졌어? 아씨.
아이, 배가 꾸졌어! 아이고, 배가 꾸졌다! 아이, 배가가 이렇게 꾸질 줄이야! 아, 배가 너무 꾸졌는데요? 아이, 캔 그냥 할걸. 아, 배가 너무 꾸졌어. 아이, 기술도 안 나가. 아, 배가 너무 꾸졌어! 어떡해! 아, 잠깐, 배가 너무 꾸졌어! 아, 미치겠네. 아, 배가 너무 꾸졌어. 아, 배가 너무, 아, 배가 왜 이렇게, 아, 이거가 진다! 아, 배가가 이렇게 꾸질 줄이야. 아, 배가, 아, 그냥 캔으로 다시. 아, 이 판 무효시키고 캔으로 다시. 나 배가가 이렇게 꾸질 줄 몰랐어. 키가 너무 안 좋아. 나이스. 와봐, 와봐. 나이스! 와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겨야 돼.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와바우. 이겼다. 이겼다. 아직 안 끝났어. 자, 여러분, 내가 되게 저기 뭐지, 엄청난 집중을 통해서 여기서 역전 가야 돼. 베가로스의 역전. 진정한 꼬챙이 힘을 보여줘! 아이씨. 아우씨! 아, 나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진정한 꼬챙이 힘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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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여줘! 이거 이겨야 된다! 아, 이거 이겨야 된다!
아이고, 씨! 아이! 나 억울해! 배가 너무 꾸졌어! 자, 배가 너무 꾸졌어! 자, 배가가 꾸짐과 동시에 무슨 현상이 발생했느냐. 파이트캐드 접속이 폭파돼 버렸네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파이트캐드 저기 뭡니까? 접속이 저기 해제돼 버렸네요? 그러면, 어떻게 다시? 무효? 나만 튕겼어? 에이, 그래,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어요. 아, 그냥 캔으로 계속 할걸. 아, 꼬챙, 저기 배가 너무 안 좋네. 나 배가 저렇게 느려 터지고 최번개한테 저렇게 저럴 줄은 몰랐어요. 정말로. <laughs> 예, 고생했습니다. 그냥 캔이나 고우키로 계속 갔어야 되는 건데 괜히 배가 내가 무슨 영웅 심리가 작용해가지고 할 줄 아는 고우키나 캔으로 하지. 아이, 아까 연습 때 만져보지도 않은 배가는 왜 했을까요? 아이, 스트레스 받아. 그래, 뭐 어쨌든 그래, 잘났어 그래. 어? 아, 진짜 복수해야 되는데 최문기한테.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아, 운 좋으시네. 운 좋았어. 훌륭해. 끝!